안녕하세요. 괴산군 장애인 복지관입니다. 시월 이일 수요일 괴산군 장애인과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친환경 걷기 대회가 열립니다. 이백 명 참가자와 함께 자연을 사랑하는 뜻깊은 시간을 보냅니다. 참가자들은 스무 명씩 열 개 조로 나뉘어 활동합니다. 모두 여섯 개의 코스에서 플로깅 활동을 하게 됩니다. 한 코스와 두 코스는 거동이 불편하신 분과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참여할 수 있는 코스로 준비했습니다. 칠월이라 날씨가 더울 수 있습니다. 출발 전 복지관 정문에서 햇빛 가리는 모자와 시원한 음료수를 모든 참가자분께 나눠드립니다. 그리고 정문 포토존에서 기념사진도 꼭 찍어가세요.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 아, 설명이 빠졌네요. 플로깅은 걷거나 이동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활동입니다. 우리 함께 깨끗한 자연을 만들어요. 그리고 플로깅 활동을 기다리거나 활동 후 돌아오신 분들께 복지관 이 층 프로그램실에서 다양한 체험이 준비되어 있어요. 첫 번째 체험 활동은 나만의 에코백 만들기 활동. 에코백에 직접 그림을 그려 나만의 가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체험 활동은 씨앗폭탄 나눔 활동도 있습니다. 흙, 비료, 씨앗을 넣어 만든 씨앗폭탄에 자연에 심으면 꽃과 식물이 자랄 수 있어요. 혹시 씨앗이 자라지 않을 것을 대비해 모종도 준비했습니다. 에코백에 담아가세요. 이 활동은 탄소를 줄이고 자연을 더 풍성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 활동으로 플로깅 활동을 하고 돌아오시면 친환경 서약존에서 서약을 하게 되는데요. 친환경 서약존에서는 환경을 사랑하고 아끼겠습니다라는 서약 카드를 작성하고 사인합니다. 이는 우리들의 다짐을 기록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서약존 바로 옆에 보시면 분리배출 챌린지도 준비되어 있어요. 플로깅 후 돌아오실 때 가져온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는 공간이 복지관 후문 주차장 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직원 안내에 따라 깨끗하게 분리배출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열두 시까지 모든 활동을 진행하고 십삼 시까지는 점심시간이에요. 혹시 체험 활동을 놓친 분은 오후 두 시까지 추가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활동을 마친 조는 복지관 강당에서 휴식하며 폐회식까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연과 함께 걷고 배우고 나누는 하루. 칠월 이일 우리 함께 걸어요. 자연울림 괴산군에서 장애인과 지역 주민이 함께 만드는 친환경 걷기 대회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